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수박이가 물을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얘네들은 물을 되게 특이하게 먹어요. <clears throat> 식물에 있는, 그러니까 고인물에 먹지 않기 때문에 항상 여러 번 분무를 해줘야 됩니다. 왜 먹다가 안 먹냐, 갑자기. <clears throat>
응.
혓바닥으로 먹어요, 혓바닥.
얘는 소심해서 쳐다보면 안 먹어. 수박아, 빨리 물 먹어. 쳐다봐서 눈치 보고 있어 지금.
입을 살짝 벌렸어, 보니까.
수박아, 눈치 그만 봐. 그렇지. 아이고, 잘 먹는다.
이게 인조식물 같은 경우에는 그 카멜레온 혓바닥이 있잖아요. 뭐 베일 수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식물을, 진짜 식물 가져와줘서 해주는데, 식물은 그냥 밥그릇이라고 보면 돼요. 얘네들의 밥그릇, 물그릇. 그리고 어, 카멜레온은 어떻게 몸이 저렇게 돌리냐? 도, 이렇게 돌, 사람이 안 되는 것처럼 몸이 비틀어졌다. 꼬리도 그냥 말려버리네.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 수박씨. <laughs> 눈치 본다.
수박아, 왜 이렇게 눈치를 봐?
이렇게 보면은 한쪽 눈은 먹는 척 하면서 위쪽으로는 보고 있다는 거. 엄청 옆쪽 눈으로는 되게 무서워.
아,
다 먹었나?
지금 쳐다보고 있어서 안 먹는 것 같아. 알았어, 수박아, 안 볼게.
알았어, 수박아. 물 나중에 받아줄 테니까 맛있게 먹어. 이상으로 수박이의 물먹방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